네, 안녕하세요. 맞상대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마 쪽 찾기를 열고요. 그러면은 집만 나가서 포 넘기고요. 자, 포를 따라 넘겨서 상대가 포를 가져갈 수밖에 없게끔 만들고, 자, 이제 포를 네, 넘겨서 상진출, 네, 먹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찾기를 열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은 찾기를 열고, 자, 포를 넘겨서 자, 먹고, 아, 그렇게 하지 않나요? 자, 그러면은 우선 이렇게 먹어, 먹어주고 궁을 내리고, 포가 먹을 순 없습니다. 포가 넘어가서 말을 취하거나 포를 달라고 하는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양포 분할이 되었고, 자, 내려오고 중앙졸 열어서 상이 나가거나 해볼 수가 있겠죠. 당장에 요렇게 넘어가서 이제 상대 발을 달라고 하는 포인트도 있는데, 지금 중앙 부분이 어, 약하기 때문에 자, 여기는 조금 네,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졸 열고 상진출. 자, 이제는 이렇게 해서 대차를 조금 한 다음에 포를 왔다가 이 자리를 선점한다는 거죠. 네, 요렇게 가서 상대 마가 어떻게 할지 유무를 파악하는 겁니다. 뛰어나오면은 한번 밀어볼 수도 있거든요. 대신 상대가 이렇게 양기마 형태로 수비로 전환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굳이 뭐 대응을 하지 않아도 되고요. 뭐 이렇게 올라가서, 자, 올라간다면 빠질 게 뻔하니까, 네, 사실상 이제는 아까는 제가 볼 때 여기서 올라가는 것보다는 밀고 빠졌을 때 한번 밀고 갔을 때 밀어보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은 판단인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은 이제 장군수에 포를 넘어갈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거니까, 자, 그 수는 조금 타이밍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모아서, 자, 이건 두꺼비 전략인데, 사실상 이렇게 두꺼비 전략을 하는 게 초에서는 공격을 이렇게 나오셔야 되는데 나오지 않는다면은 사실상 큰 의미는 없거든요. 네, 이렇게 네, 대차는 이렇게 풀어내서, 네, 이렇게 풀어내서 오히려 지금 손해만 가져가는 느낌이라서 좋은 판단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마진출하고요. 여기를 가고 결국 점오를, 점오의 격차를, 일 점 오의 격차를 줄여 나가야 되는 거는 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계속 간과를 하시면은 사실상 결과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닐 것 같은데, 우선 이렇게 가고요. 당겨주지 못하도록. 네, 군 돌고, 네, 여기에서의 전투. 상대방은 뭐 포 가지고 마치고 먹었을 때 들어오는 거 지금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오히려 역이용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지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은 이렇게 교환을 하는 것이 좋을까요? 네, 교환하고요. 상대 병력들이 지금은 뭐 중앙 집중은 하지 못하고 있어서, 자, 이렇게 붙여서 당겨오지 못하도록 지금 자리를 잡아놓은 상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제는 마가 진출해서 이쪽에 상대 말을 치기만 하면은 아주 크나큰, 네, 상대는 역전할 수 있는 방향 자체가 없을 것 같거든요. 일단 마가 이렇게 진출하게 되면은 먹고 먹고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네, 지금 이렇게 자, 말을 진출시켜서 지금 민다는 거는 빠져나갈 수 있는 거고, 사실 여기를 뭐 살려놓고 먹고 가겠다는 거거든요. 이제는 뛰는 기물 차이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포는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게 지금 상황을 예, 발휘할 수가 있거든요. 지금 때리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오히려 초에서 보다는 한에서 먼저 마치고 들어가겠다 이런 겁니다. 마는 나중에는 포를 취할 수가 있거든요. 언제든지 타이밍이 되면. 이제 포가 지금 때리는 거는 이득이 없는 상황에서 들어가는 거는 조금 예, 적절하지 못하다고 지금 생각이 들 수가 있고요. 네, 마가 지금 어디로 갈지는 조금 봐야 되겠는데 오히려 지금 이렇게 내려와서 마랑 포를 달라 하는 자리입니다. 포를 먹을 수 있다는 얘기고요. 상대는 이 포를 여기로 가서 상을 달라 뭐 이런 식의 수순을 좀 생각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네, 지금 먹을 수 마포되면은 점수 차이가 좀 더 벌어질 수가 있긴 하거든요. 자, 우선은 상대도 포가 이쪽 기위 자리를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마대를 요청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땡겨 오는 거는 네, 자, 이렇게 가서 이쪽 자리도 될 수가 있고요. 음, 네. 자, 이 자리는요, 이제는 뭐 마가 이렇게 포를 뭔가 여기 갔다가 중앙에 뭐 가져다 두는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중앙에 가서 때릴 수 있다, 이런 거고요. 상대는 뭐 상을 조금 더 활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뭔가 병력들이 좀 유용하게 움직일 수 있는 자리가 많지 않아서 조금 답답한 느낌입니다. 반면에 한에서는 나중에 나갈 수 있는 자리도 있고요. 네, 이렇게 뭐 가서 차후에 막아 내려와서 이쪽을 교환할 수도 있고요. 네, 지금은 교환을 하러 나오겠지만 지금 이쪽이 더 빠릅니다. 먹고 교환을 하자. 네. 자, 그러면 이거를 그냥 교환을 그냥 먹어버리면은 사실상 상대가 먹을 수가 없거든요. 움직일 수가 없는 거죠. 빠지면서 장군의 상, 상까지 희생이 될 수 있어서 자, 이렇게 해서 대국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자, 빠르게 이번 대국의 주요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반부터 상대가 이렇다 할 포인트가 없이 그냥 수비적으로 대국을 하셨거든요. 사실 맞상 하시는 분들은 이 수비적으로 하시게 되면은 안 됩니다. 결국 점 오, 일 점 오를 극복을 해야 되는 거는 이 초선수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예, 가져올지는 사실상 좀 아쉬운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막아 진출하면서 이쪽 타겟팅이 돼버리니까 예, 띄우는 기물의 차이가 발생하는 거죠. 애초에 이 포를 가지고 상, 어, 한에 상이나 말을 이렇게 겨냥하는 포인트를 먼저 왔더라면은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인데, 오히려 한에서 포 가지고 상대 마, 졸 교환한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썩 좋은 포인트를 가져가지 못한 것이 이번 대국의 패배 요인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